지금 부산에도 그런 데 있는데 절이나 스님, 수녀들이 평생 그 높은 담이나 이런 데서 밖에 안 나오고 선을 쌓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런 분들은 아, 자기 자신이 착하게 산다고 선을 쌓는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게 자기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겁니까? 우리 일반보다 못한 사람입니까?
내가 이야기 안 하는데 착각하지 말라고 해.
예.
내가 하는 말이 수녀원에 앉아있자 해서 선을 싸고 뭐 어, 내세가 좋아진다고 같으면 다 수녀원에 가고 뭐 시집갈 사람 하나도 없지. 내가 하는 말이 여 수녀원이나 내가 여, 저 중된 사람들 중에서 내가 우리 스님 비유 것이니까 아니야. 내가 미리 다 이렇게 공장에 좀 보내고 이야기해 드렸어. 사실이 중생보다 못한 사람이 부직수야. 그러면 거기에 무슨 좋은 가르침이 있어서 그 가르침을 갖고 깨달음을 얻는다면 모르는데, 아, 사람, 수녀니, 수녀가 되어봤자 결국 자기가 무슨 일을 하는 것도 모르고 움직이고 있는 기요. 그들이 하는 게, 그들이 무엇을 묻든지 아니야. 장님이 하는 일이 하나의 좋은 결과를 얻는다는 것을 나는 믿지 않아요. 장님이 어떻게 농, 저, 농사를 짓는데 좋은 농사를 지을 수 있냐. 장님도 농사 지으라 하면 오히려 그 일만 망치지. 그들은 소,
그래도 나쁜, 나쁜 일을 짓지는 않잖아요. 그래도 그분들.
아, 그렇지만은 그 수녀나 스님이 된 사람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목사나 신부나 스님이 된 사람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내 이, 이상이 그 근본이 일반 중생보다 뒤떨어졌다는 것이요. 그러니까 과거의 삶이 삶이 그 과거 자신의 농사가 불실했다는 거예요. 자신을 돌본 그러한 하나의 공덕이, 자신 속에 존재하는 공덕이, 그 공덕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뒤떨어지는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이 속에서 아무 일도 안 하고 일생을 보내면은, 그걸 억제하고 일생을 보내면 어떤 결과에 도달하느냐. 그건 본연칭인데, 나쁜 것을 묻히지 않고 나쁜 것을 자기 속에 기억하지 않고 이렇게 무지하게 살면 본연칭이 돼 윤회는 되겠네. 그러면은 태어난 하나의 큰 보람도 없고 태어난 손해도 없고 잘 살면 그렇게 되는데 그 잘 살기 힘들게요. 그러니까 그렇게 잘 사는 게 힘이 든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 실제 우리가 알아보면 뭐 그 저 저 저 스님 된 사람, 수녀 된 사람 보면 연애 실패한 사람, 뭐 집이 망한 사람, 뭐 그런 사람들 많이 안 됐나? 어, 그런 것 같으면 내가 하는 말이 뭐 괴로움이 많아서 되니 뭐 다 들어보면 그래. 뭐 진리를 찾아서 중이 됐다는 사람 내가 둘뿐이 내가 못 만나봤다. 여러분, 상대가 말을 잘 하거든. 사랑이라거든. 도덕이라거든. 자, 모든 현상은 그 근본 바탕에 의해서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때, 자, 당신이 말씀하신, 당신이 사랑을 인간에게 강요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강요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사랑은 과연 어디에 그 근본이 있으며 그 바탕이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이 말한 그 사랑의 근본과 바탕을 말씀해 주십시오. 자, 아시겠습니까? 사과가 요런 게 하나 열려 있는데, 이 사과가 뭐 국강? 국강도 있고 뭐 개성도 있지. 그러면 이 사과가 어떤 하나의 내용물을 가졌을 때 이 내용의 맛과 내용은 어떤 토양과 씨앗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냐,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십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자, 십이라는 숫자. 과연 이 숫자는 어떤 문제와 공식을 통해서 존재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까? 단 하나 십이라는 숫자. 이 숫자는 어떤 문제와 공식을 통해서 존재하는 것이냐? 이렇게 딱 물으면 하나도 모릅니다. 아는 자 같으면 매우 쉽지요. 오 더하기 오, 오 더하기 오에 의해서 십이 존재한다. 그리고 십이 마이너스 이, 열두, 십이 마이너스 이에 의해서 십이라는 답이 존재한다. 이러한 진실을 밝힐 수가 있지만은, 이러한 자신이 모르고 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은 질문을 하면 진실을 절대 밝히지 못합니다. 이곳에 오는 사람들이 내 말을 듣고 쉽게 그 엊그제 내가 만났던 스님처럼 쉽게 이렇게 말합니다. 다 아는 소리다. 다 아는 소리. 다 아는 소리지. 뭐, 아, 모르고 들으면 다 아는 소리지. 그러나 나의 말은 항상 법이 있고 거기에는 공식이 있고 근본이 있고 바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거야말로 살아있는 세계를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말을 듣고 이렇게 행하면 모든 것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차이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진리는 바로 있는 것 속에 있고 진실이라는 것은 존재하는 것이 진실 아닙니까? 그런데 아니 최고의 가르침이란 진실한 자가 진리를 설하는 것이 최고의 가르침이지 어떻게 최고의 가르침입니까? 뭐 석가모니가 어, 오천 년 동안에는 최고의 스승이었는데 그가 한 말이 뭐입니까? 인과의 법칙과 윤회설을 조, 주장했어요. 윤회설이라는 것은 모든 물질은 반복 현상을 통해서 다시 나고 존재하게 된다. 법이라는 것은 좋아지고 나빠지는 일들이 이러한 원인과 원인에 의해서 이렇게 결정된다. 내가 좋은 원인을 얻게 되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이고, 좋은 원인을 만들게 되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이고, 네가 나쁜 어, 인연을 맺게 되면 나쁜 결과를 얻게 된다. 이게 바로 인과 법칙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법 속에는 근본 바탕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은 이 나라의 텔레비나 방송국이나 대학 강단에서 가르치는 인간 교육에는 그 근본 바탕이 없고 공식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어떻게 해서 어떻게 된다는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은 많이 아는 것 같는데 실제적으로 딱 내놓으면 장님이다. 한국 사람의 지식은 장님이다. 한국에서 대학 나와서 교수 된 사람, 만일에 외국 같은 데 가서 인, 가장 애로사항은 인간 속에서 융화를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인간 속에서 자기의 친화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고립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큰 이 시대 교육의 단점이 되겠습니다.